안녕하십니까, 엉터리 방송입니다. 장인 장모님을 모시고 여행을 다니고 있는데요. 오늘 이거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가 어디냐면은 영덕 강구항 대게 먹으러 왔습니다. 영덕대게 하면 강구항이죠. 여기가 영덕이고요. 좋은 그림 많이 남겨놓겠습니다. 강구항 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강구항의 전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느 집이 맛있는지요. 여기는 대게 좋은 날, 대게 좋은 날을 지나가고 있고요. 가게가 되게 크네요. 다음에는 삼천포 대게 도매 직판장이고요. 이런 데서 먹으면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오죠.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어느 집이 맛있는지요. 방송에도 많이 나온 집이네요. 여기는 구가 대게집이고요. 집이 구옥이라 해서 구가 같습니다. 다음은 남원 대게 직판장, 남원 대게 직판장이고요. 여기는 2호네요. 강구항 대게 직판장. 대게 좋네요. 그 옆에는 또 착한 대게. 착한 대게는 가격이 착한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간판만 착한 집인지. 다음에는 죽도산 대게집이네요. 아우, 대게가 굉장히 큰 집네요. 죽도산 대게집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죽도산 대게집에서 대게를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죽도산 대게 가게 안으로 들어가서 싱싱하고 팔팔 뛰는 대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요건 홍게 같고요. 내부도 아주 깨끗하고요. 리모델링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맛도 좋아야 되지만은 가게도 깨끗하고 청결해야지요. 개가 사와서 바깥으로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살아보겠다고 하네요. 실내가 아주 깨끗합니다. 사라다 하고요. 개죽이 제일 처음에 나오고요. 도나스, 스키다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모듬 스키사이가 또 나왔고요.
낮에 오면 소리 나.
게를 쪄서 이렇게 사장님이 손수 딱 발라갖고요. 먹기 좋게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시킨 거는요, 박달대게 큰 걸로 해갖고 사장님 좀 저렴하게 줬습니다. 박달대게 1인분에 스키다시까지 모든 세팅비 포함해서 90,000원이요.
그것도 사장님께서 저렴하게 했고요. 멀리서 오셨다고 해줬고, 예약을 하고 오시면은 10% 또 DC를 해준다고 합니다. 게를 이렇게 손질해서 나왔습니다. 맛있게 생겼죠. 요걸 드시고 나면 탕에다가 볶음밥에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게를 다 먹으니까요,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게탕하고요. 게탕에 라면 사리도 넣어주고요. 튀김도 주시고, 고구마 튀김, 새우튀김, 게볶음밥, 후식에 과일까지요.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영덕 강구항 죽도산 대게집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엉터리 방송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